강아지 바지 패턴을 그려볼 텐데요. 자, 바지 패턴은 아이의 요 허리선에서 우리가 보통 허리에 바지를 입잖아요. 그럼 강아지도 똑같이 허리선, 배의 중심이 허리선이라 그랬죠? 이 허리선부터 꼬리 중앙까지 여기를 등 밑이라 그래요. 우리가 미디 길이 하잖아요. 등 밑은 등에 있는 미디 길이인데 여기 허리선에서 꼬리 중앙까지 여기까지를 재어주시는데, 자, 나는 허리선에서 벨트를 좀 위로 입혀야 되겠죠? 그럴 때는 허리선보다 살짝 일, 이 센티미터 위로 가가지고요. 요렇게 재어주시면 됩니다. 자, 스몰 사이즈는 지금 등 밑이 십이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앞밑이 있는데요. 앞밑 같은 경우는 이 선에서 그대로 밑으로 내려간 요 배 부분, 배 중앙 요 부분입니다. 다리 사이를 지나서요. 엉덩이를 돌아서 꼬리 중앙까지, 여기까지입니다. 이십일 센티미터가 나왔죠? 등밑을 계산하는 방법은 굳이 이렇게 재지 않아도 등 길이 있죠. 등 길이에서 이 등분을 하셔서 스몰 사이즈 등 길이가 이십이니까 이 등분하면 십일이죠. 거기에서 꼬리 중앙까지의 치수니까 조금을 더 더해 주셔야 돼요. 꼬리가 큰 강아지는 이 센티미터를 더해 주셔도 되고, 꼬리 두께가 좁은 강아지는 일 센티미터만 더해줘도 되겠죠. 앞밑 길이는 여기 배 부분부터 여기까지인데 요 등밑 길이에다가 더하기 칠에서 구 센티미터를 더해준다 그랬으니까 그럼 십이에다가 이십일 센티미터 앞밑 길이를 가지고 바지 패턴을 그릴 텐데요. 마찬가지로 바지도 여기 다리 길이, 바지 길이가 있어야 되겠죠? 배 부분부터 요렇게 재셔서 나는 팔 센티미터를 할 건가, 칠 센티미터를 할 건가, 육 센티미터를 할 건가, 그걸 결정해 주시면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관절에 너무 덮어서 길게 해버리면 아이가 불편하다는 걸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패턴을 그리실 때 중심선을 그리는데 여기가 등 중심입니다. 자, 허리선 그려요. 허리선 기초를 그려놓고 등 밑 길이 아까 우리 썼죠? 십이 센티미터. 여기가 꼬리 중앙입니다. 그 다음 등 밑 길이에서 앞밑 길이 재나요. 등 밑 길이, 여기에서는 앞밑 길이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그 다음 등 밑에서 여기 이제 바지통을 쓸 건데요. 바지통은 엉덩이 둘레 나누기 이. 일단은 먼저 엉덩이 둘레 나누기 이 선을 체크를 하시고요. 그리고 바지를 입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입히기 위해서는 여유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일 센티미터를 더 줘요. 그러면 합이 이 센티미터가 여유가 생겼죠.
자, 그 다음 허리 부분. 허리 부분에 우리가 접혀야 되는 허리가 한 삼 센티미터를 주세요. 삼 센티미터 선을 줍니다. 요 부분, 사람으로 말하면 여기 실이라 그러죠. 앞에 이 부분, 여기를 기준점을 줄 때 엉덩이 둘레 나누기 십육을 하셔서 여기 이 라인과 이 점을 찍어 놓습니다. 그래서요, 여기가 어디냐면 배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파줘요. 배 부분을 이렇게 파서 여기까지 옵니다. 그래서 여기 자연스럽게 일 센티미터 정도 가도록 배를 파줍니다. 그 다음에 엉덩이를 파기 위해서 엉덩이 라인을 갑니다. 앞밑 길이에서 이 기준점에서 여기는 팔분의 힙을 가요. 엉덩이 둘레 나누기 팔 해가지고요. 들어가서 파줍니다. 일단 엉덩이 부분, 요 부분을 판다고 보시면 돼요. 요 부분. 자, 그런 다음 여기를 이 등분을 해요. 이 등분점을 찍어서 여기 앞에 있는 실이 끝점하고 만납니다. 삿이라 그러죠. 사람으로 말하면 앞에 삿 부분하고 만나게 해서 해놓고요. 자, 여기에서 꼬리의 중앙이잖아요. 그러면 꼬리의 절반만큼 위로 올려서 여기랑 또 똑같이 이어줍니다. 엉덩이 부분이 이렇게 파지겠죠? 정중앙에서 이렇게 파진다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바지 길이. 바지 길이는 이 선의 직선으로 우리가 칠 센티미터였잖아요. 칠 센티미터를 내려주시고 이렇게 바지 모양이 되었어요. 나 통바지를 입히고 싶다? 그럼 그냥 쓰셔도 되고요. 아니야, 나는 조금 통이 조금 좁은 바지를 원해요. 그러면 여기서 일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안으로 집어넣어서 바지 모양이 타이트해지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등 중심이고요. 이 고무줄 바지의 패턴, 기본 패턴은 나왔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나는 시보리를 할 것이다. 그러면 우리가 시보리 분량을 빼줘야 되겠죠. 자, 밑에 시보리를 나는 일 점 오 줄 거예요. 그러면 일 점 오를 잘라주시고, 또 여기 배 부분에 시보리를 줄 거예요. 꼬리 부분에도 시보리를 줄 거예요. 바지 길이가 시보리 때문에 줄어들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해주시고 배 부분도 이렇게 더 파주시고, 네, 자, 허리 부분도 나는 시보리를 하고 싶다. 그러면 허리 부분도 해도 되는데요. 허리 부분에는 별도의 원단이잖아요. 그러면 시보리를 하시게 되면 조금 더 넓게 주셔야 되겠죠. 고무줄이 들어가야 되니까. 허리 요거 밴드 부분을 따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지 패턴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시보리를 뺀 패턴이 이렇게 나옵니다. 밴드를 한다면 밴드 부분이 빠지고요. 골선, 골선, 직서 방향 됩니다. 원단의 직서 방향을 맞추시고요. 골 반 접은 곳에 놓습니다. 놓고 똑같이 따라서 그려주세요. 시접은 모두 일로 합니다. 원형에 시접을 줄 때에는 짧은 자를 가지고 돌아 돌아서 두 칸이 일이니까요. 이렇게 주시면 돼요. 간단하게. 항상 직각 부분에는 직각이라는 거, 골 부분에는 뾰족하게 하지 마세요. 자, 그런 다음에 똑같이 잘라줍니다. 자, 잘렸으면 허리 부분에 우리가 시보리 원단은 팔십오 퍼센트, 그 다음 바지 단 부분에 팔십오 퍼센트. 자, 여기 배와 꼬리 부분 있죠? 엉덩이 부분과 배 부분은 연결해서 전체 길이의 칠십 퍼센트, 조금 더 작죠? 칠십 퍼센트로 해줍니다. 먼저 바지 단 부분에 우리 시보리를 연결 먼저 하겠습니다. 시보리 겉면이 바깥으로 나오게 반을 접어서요. 끝을 당겨서 맞추시고, 네, 이렇게 박아준 다음 여기를 오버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버를 했어요. 오버를 했으면 밑으로 접어서 바지통을 반 접어서요. 바지통을 이렇게 박아줍니다. 반대쪽 바지통도 똑같이요. 시보리 단을 반 접어서 이렇게 박아준 다음 여기도 똑같이 오버를 합니다. 배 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가름솔을 하기 위해서 박아서 이렇게 갈라도 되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올이 안 풀리는 원단은 굳이 오버를 할 필요가 없겠죠. 왜냐하면 여기 배 부분이 오버가 되면 두꺼워지잖아요. 그냥 이렇게 펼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허리 부분 나왔고요. 지금 배와 엉덩이가 다 연결되었어요. 이렇게 보면 모양이 지금 나왔죠. 여기에다가 이제 시보리를 해줍니다. 자, 엉덩이와 배 부분에 있는 시보리였고요. 자, 허리 부분의 밴드는 조금 넓게 했어요. 우리가 밴드 역할을 하는 거여서. 그런데 길이도 아예 그냥 시보리에서 마무리 하실 때에는 칠십 퍼센트만 쓰세요. 그럼 허리가 쫀쫀하게 탄력이 있겠죠. 이음매를 벌려서 배 부분에 이음매를 하면 힘드니까 약간 왼쪽으로 이동해서요. 박습니다. 역시 몸판만큼 박아주시면 돼요. 몸판만큼 당겨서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배와 엉덩이 부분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배 부분에서 살짝 비켜서 중앙에서 비켜서요. 이음매를 고정을 먼저 시킵니다. 시보리 중심과 몸판 중심이 두 개 만나도록 여기를 고정해 줍니다. 끝을 맞추시면서 이렇게 당겨서 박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전체 테두리가 박혔습니다. 여기를 이제 오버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 부분, 배 부분에 이렇게 시보리로 처리가 됐죠? 사이로 나와서 엉덩이 부분까지 이렇게 시보리 처리를 했습니다. 자, 허리는 자기가 마음대로 편하게 입히시면 됩니다.